얘, 너 목걸이가 어디 갔니? 어? 여기 넥타이 없어졌다. 어? 털 속에 숨은 거야? 없어진 거야? 누가? 너 하얀 발이니? 노란 발이? 그치? 너였지? 근데 넥타이가 없어졌네? 응? 어쩌냐? 너 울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네. 넥타이가 왜 빠졌지? 어디다 빼놨어? 응? 큰일 났다. 응? 넥타이. 얘도 넥타이를 빼놓고 울면은 안 되는데. 야, 넥타이 어디 있어? 응? 큰일 났다. 너 넥타이 있는지 봐야지. 여기 있어? 없는데? 응? 털 속에 있는 거야? 뭐한 거야? 봐봐. 응. 빠졌으면은 빠진 넥타이가 어디 있지? 봐봐. 목 좀 봐, 건드려 보자. 너 큰일 났다. 너 짖으면 안 되는데 울면은. 응? 예. 어이구, 큰일 났네. 여기 봐봐. 봐봐. 응? 털 속에 이, 잠긴 거야? 뭐야? 너 울음소리 못 들었는데 털 속에 있는 거야? 응, 봐봐봐. 응? 그 할 때에도 밑에는 다 망가졌네. 어야, 큰일 났다. 너 울기만 해봐, 너. 너 잡아먹든지 남의 집에 보내든지 해야 되는데. 응? 내 넥타이 참아야 되는데 털 속에 있는 거야? 떨어진 것도 없네. 큰일 났다. 비상 걸렸다. 넌데? 어, 너 하얀 발이었는데 목, 목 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응? 얘보다 더 긴 것 같잖아? 응? 그치? 너 한번 만져볼까? 응? 이리 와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빨리 와봐.
구구구구구구구구. 야, 너 말이야. 털 속에 숨었나? 이리 와봐. 어찌. 이리 와봐. 어찌. 손 좀 보자. 자, 이리 와봐봐. 어찌. 응. 봐봐. 자, 보자. 목, 목만 만져볼게. 이런. 저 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한데. 그치? 어이, 아파. 어이, 아파. 야, 너 복수했어, 너? 내 손 물었어? 어, 넥타이에 있는 것 좀 봐야 된다니까? 목이 길어서 털 속에 수, 숨은 것 같은데? 어이, 큰일 났다. 응, 너 말이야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응. 어, 있다. 아, 있다. 어, 털 속에 들어갔구나. 아이, 다행이다. 에이, 내 손에 만져지는 게 있어서 다행이다. 어휴, 한줌 났네. 그치? 왜? 너희들은 왜? 알랐어? 응? 알아가 안 나왔는데? 티스도 없고. 오, 있는데 또 터트렸구나, 하나. 이따가 꺼내서 닦아야지. 좀 터트리지 좀 마라. 에휴, 그거 쪼아 먹으려고 터트려. 왜 이렇게 터트려 너희들은. 어이, 다행이다. 응? 다행이야. 넥타이가 있는데 표 안 나네. 이제 적응했구나. 다행이다. 이거 그렇게 사는 거지. 살아야 되니까 어쩌겠냐. 에이. 아이고, 이놈 영감탱이가 그냥. 에휴, 물어보면 좋았을 거래. 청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알아 당근 조각이 중요한데 저거를. 아이고, 정말 남이선님 밉상이야, 밉상. 아이고, 진짜 밉상이네, 밉상. 그것 보면 어디가 좀 덧나나. 그러니까 청소해주고도 고맙다는 소리도 못 들을걸? 아이고.
딸기든 뭐든 너무 뜨거우니까 다 뒷전. 노는 것도 뒷전. 날씨 좋은 날에 보자고. 응. 왜 고구마 열렸나? 그게 고구마 열렸나? 응? 자루 하나 가득 고구마 열린다고 했는데, 열린다고 해서 했으니까 열려야 돼. 응. 오늘 또 안개비는.